자, 발전 삼백십이 번. 자, 로그 부등식이 모든 양의 실수 x에 대하여 뭐하다? 성립한다. 이때 양의 실수 a의 최대값, 최소값을 찾아라 하는 문제다. 자, 로그 이엑스 마이너스 로그 이의 a. 두 번째 거 로그 이의 x 제곱 마이너스 로그 이의 a 플러스 이가 영 이상이다 이렇게 되고, 로그 이엑스 전부 t로 치환하면 되겠지?
네.
T 마이너스 로그 이의 a, 이건 이티지? 이티 마이너스 로그 이의 a 플러스 이가 영 이상이다. 맞죠? 자, 전개하면 이티 제곱 그다음 뭐고? 마이너스 삼 로그 이의 a의 t가 되고 플러스 이는 영 이상이다 이렇게 되겠지. 됐나? 됐죠? 맞나?
네.
야가 뭐다? 영보다 떠야 그건 안 되겠지? 판별식이 d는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얼마고? 십육이지?
네.
영보다 크나 같다, 영보다 작아 같다지?
네.
됐나?
네.
로그 이의 a 삼 로그 이의 a 더하기 사 삼 로그 이의 a 마이너스 사로 인수분해 되겠지?
네.
나 로그 이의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는 크거나 같고 뭐보다는 삼분의 사보다는 작거나 같지?
네. 네.
그럼 a는 이의 마이너스 삼분의 사제곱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의 삼분의 사제곱보다는 작거나 같지? 됐나? 맥심이 이의 삼분의 사, 미님이 이의 마이너스 삼분의 사 곱하면 얼마야?
일.
오케이, 답은 일. 자, 틀린 게 있습니다. 전개할 때 이거 전개 안 했네, 맞지? 아, 네, 진짜. 아, 여기 갖다, 갖다 붙이자. 뭐? 전개 뭐? 플러스 로그 이의 a의 제곱이 영 이상이야, 맞지? 이것도 뭐고? 다 틀렸네, 이거. 에이씨. 구 로그 이의 a의 제곱 맞죠? 마이너스 팔에다가 이 플러스 로그 이의 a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이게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네.
됐나?
네.
그러면 구 로그 이의 a랑 팔 로그 이의 a를 빼는 거니까 로그 이의 a의 제곱 하나 남고, 맞지? 그럼 뭐고? 마이너스 십육이 영 이하다 이렇겠네. 그럼 뭐고? 로그 이의 a 더하기 사 로그 이의 a 마이너스 사가 영 이하다. 이거 틀린 거 없지?
아,
오케이, 좋아. 그럼 로그 이의 a는 얼마보다? 마이너스 사보다 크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a는 뭐? A의 마이너스 사제곱보다 크나 같고 이의 마이너스 사제곱보다 크나 같고 이의 사제곱보다 작거나 같다 했지? 이게 맥심이고 이게 미니멈이니까 곱하면 얼마다?
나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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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이다.